로또 분석자료 1은 앞번호대와 뒷번호대로 나뉘었습니다. 앞번호대는 1부터 22까지를 앞번호대, 뒷번호대는 23부터 45까지의 수를 나타냅니다. 로또 1052회 당첨번호의 앞번호대와 뒷번호대의 비는 4대 2, 그러니까 앞번호대에서 4개 선택하고 뒷번호대에서 2개 선택하는 경우와, 아니면 뭐 동등하게 앞번호대에서 3개, 뒷번호대에서 3개를 선택해서 조합하는 것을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분석자료 2는 모든별 출현입니다. 모든별 출현이라는 것은 1부터 45까지의 수를 동일한 조건의 모집단으로 모듬을 만들어서 가모듬은 1부터 9까지, 나모듬은 10부터 18까지 해서 가나 다라 마모듬으로 만들어 그 모듬에서 당첨번호의 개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가모듬에서 몇 개, 나모듬에서 몇 개, 다모듬에서 몇 개 이런 식으로 출연할 것이다 라는 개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로또 1052회의 당첨번호의 모든 별 출연 예측은 1대 1대 2대 1대 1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가모듬에서 하나, 나모듬에서 하나, 다모듬에서 2개 이런 식으로 하고, 두 번째 경우는 2대 1대 2대 0대 1, 그 다음에 세 번째는 2대 1대 1대 0대 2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번에는 그 라모듬에서 이렇게 전멸을 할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참고 자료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연속수의 출현. 이것은 로또 번호에서 연속되는 번호들이 최빈값으로 자주 출현한다는 거죠. 그래서 연속되는 수라는 것은 잘 아시다시피 3, 4, 44, 45, 22, 23 등과 같이 연속되는 두 수 또는 세 수를 말합니다. 로또 1052회 당첨 번호에 연속되는 수는 8, 9, 22, 23, 24, 그 다음에 28, 29, 42, 43의 연속되는 수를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1의 자리 숫자가 중복되는 수의 출현. 이것은 1의 자리 숫자가 같은 두 수나 세 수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번 로또 1052회 당첨번호의 1의 자리 숫자가 같은 두 수는 11과 31, 그 다음 14와 24, 9와 29, 23, 33, 43 중복되는 수들이 이번에 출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조합을 하실 때 그대로 뭐 11, 31을 그대로 하지 마시고 11과 31을 떨어뜨려서 조합하셔도 좋죠. 그러니까 11, 31을 같이 넣지 말고 11과 뭐 이번에 그 숫자가 같은 수가 출현하지 않겠다라고 생각하면은 그런 식으로 조합을 하셔도 좋다는 겁니다. 11, 14, 24 이렇게. 아마 블로그에는 이것을 1의 자리 숫자가 출현할 수 있는 가능성 있는 순서, 그래서 그것은 쭉 배열했으니까 블로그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로또 번호에서 홀수와 짝수의 출연의 비를 나타내는데 이것은 그냥 가볍게 참고만 하시면 좋을 듯 싶어요. 그래서 로또 1052회차의 당첨번호가 홀수와의 짝수의 비는 이번에도 좀 짝수가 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난 회차에도 짝수가 많이 나왔죠. 그래서 홀수 짝수의 비는 2대4 또는 3대 3으로 조합을 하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로또 1052회차 당첨 예상번호의 추천수. 초딩수학 박사의 로또체에서 걸러 걸러 나온 수들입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채가 한쪽이 좀 찢어져 가지고 당첨번호도 밖으로 셀 수도 있죠. 이것을 일반화하기는 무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의 그 연구를 하고 고심을 해서 추천수를 20개를 뽑았습니다. 그게 2, 6, 8, 11, 13, 14, 22, 23, 24, 25, 26, 27, 28, 29, 31, 33, 40, 42, 43, 45 이렇게 20개의 수를 추천수로 한번 뽑아봅니다. 물론 각자의 마음에 이끌리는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게임으로 함께 즐기자라는 취지로 저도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무리하게 많은 금액으로 하는 것은 절대 절대 반대합니다. 그래서 10,000원이나 뭐 한 20,000원 정도 매주 이렇게 게임을 하면 언제든 즐거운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반드시 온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반드시 이루어지니까요.
로또 1052회 당첨 예상번호의 비추천수입니다. 이 비추천수는 추천수의 외에 비추천수입니다. 그래서 조금 좀 당첨 번호로는 선택하기가 조금 좀 약한 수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1, 3, 4, 5, 6, 7 해가지고 41, 44까지 25개. 그런데 가끔가다 이 비추천수에서 다 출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로또니까요. 그래서 잘 생각하셔서 뭐 추천수 몇 개, 비추천수 몇 개 이렇게 해서 선택해서 조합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초딩수학 박사의 로또체를 못 믿겠다 그러면 추천수는 다 빼버리고 비추천수에서만 6개 골라서 조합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로또 1052회차 당첨 예상번호의 완전 제외수입니다. 이것은 제가 그 10개에서 15개의 완전 제외수를 만들어서 블로그를 해왔는데 거의 확률이 99% 정도 확신할 수 있을 정도로 완전 제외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뭐 10개만 선택을 했는데 그 외에 몇 가지가 더 있긴 합니다. 그건 다음에 그 압축수 10개 수를 공개할 때 그때 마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완전 제외수는 6, 7, 12, 15, 17, 20, 21, 30, 32, 44를 완전 제외수로 선택해 봅니다. 이번에도 꼭 100% 완전 제외수가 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지금까지 그 저의 로또 분석 방법은 늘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일반화하기는 사실은 무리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 수학을 하는 수학자 입장에서 사실 좀 여러 가지 걱정스럽긴 합니다만, 이렇게 뭐 로또에서 로또의 그 선한 역할이라든가 또 힘든 사람들은 또 로또를 하나의 그 희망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들에게 좀 작은 힘이나마 되고 싶어서 제가 이 짓을 하고 있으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각자 느낌이 오는 수를 선택해서 조합하여 게임으로 즐기시기 바랍니다.
앞번호 대 뒷번호 대는 4대2, 3대3. 모든 별은 가나다라마 해서 1대 1대 2대 1대 1, 2대 1대 2대 0대 1, 2대 1대 1대 0대 2의 비로 모든 별 숫자의 개수를 선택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리고 연속되는 수는 8, 9, 22, 23, 24, 28, 29, 42, 43. 여기서 22, 23, 24라고 세 개를 지금 세 개의 연속수를 만들어냈는데, 사실은 여기서도 게임 하실 때 22와 23을 두 개로 만들고 별도로 23과 24를 만들어서 선택해서 조합하시기 바랍니다. 1의 자리 숫자 중복수는 11, 31, 14, 24, 9, 29, 23, 33, 43. 그 다음에 홀짝수의 비는 홀짝 2대4, 3대3. 최종적으로 추천수는 2, 8, 9, 11, 13, 14, 22, 23, 24, 25, 26, 27, 28, 29, 31, 33, 40, 42, 43, 45 이렇게 20개를 추천하고요. 완전 제외수는 6, 7, 12, 15, 17, 20, 21, 30, 32, 44입니다. 아무튼 이번 1052회차에서 좋은 소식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그리고 다소 방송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긴장을 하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서 야, 드디어 이놈이 이렇게 됐구나라고 좀 걱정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아무튼 좋은 쪽만 생각하면서 이번 1052회차 여러분들의 기쁜 소식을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